안녕하세요. 서울 구로디지털단지에 위치한 오복만세치과 원장 이수영입니다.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. 고기 씹을 때 아파요. 턱에서 소리가 나요. 입을 벌리는 게 전보다 힘들어요. 귀가 울리고 턱이 뻐근해요. 이건 단순한 근육 피로가 아닙니다. 턱관절이 보내는 구조적인 신호입니다. 단지 턱이 아팠던 문제를 해결한 게 아닙니다. 음식을 마음껏 씹을 수 있고, 밤에 욱신거리는 통증 없이 푹 잘 수 있게 되었고, 생활이 다시 편안해졌습니다. 그리고 그런 변화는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그 시작은 아주 간단합니다. 정확한 진단. 내 턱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제대로 체크를 해보는 것. 그게 전부입니다. 한 번의 진단으로, 한 번의 치료로 당신의 턱도 일상도 미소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당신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. 지금이 바로 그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.